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어, 이번에 찍을 영상은 우리 루나 자세인데 그 일반 베이직하게 하는 여기서 거는 루나가 아닌 조금 더 어려운 변형된 루나 자세를 하려고 합니다. 이거는 조금 어렵고 낮은 높이에서 할 수는 없고요. 높은 높이에서만 가능합니다. 그러면 같이 한번 해보실게요. 해먹 앞쪽에 여분이 많으면은 이따가 발을 찾기가 어려우실 수 있어요. 그래서 여기 앞쪽은 그렇게 많이 남겨놓지 마시고요. 뒤쪽에 해먹이 좀 몰려있을 수 있게 해주시고, 아, 오른 다리를 올려봅니다.
오른다리
네.
어디까지 입힙니까? 끝까지?
허벅지 끝까지 좀 올려주시고요. 앞에 발에 어, 너무 해먹이 뭉쳐있지 않게.
네.
네. 그러신 다음에 해먹을 잡고 앞으로 껑충 해서 와주세요.
네.
자, 해먹을 오른쪽으로 치워주시고요. 다리를 뒤로 보내셔서 여기 X 크로스 된 게 있을 거예요.
어이, 어이.
여기에 하나하나 이렇게 하신 다음에 리버스 그립, 새끼손가락이 위로 가게 잡으시고요. 다리를 쭉 펴시면서 뒤로 뒤로 쭉 몸의 앞면을 늘려주실 거예요. 다섯, 넷, 셋, 둘, 하나, 영차 올라오시고요. 어, 오른손부터 해먹에 하나하나 겨드랑이까지 넣어보실 거예요. 음. 쏙쏙 왼팔 겨드랑이도 쏙쏙 넣어주시고, 자, 오른 발바닥의 힘으로 영차 올라오세요.
잠깐만요. 잠시만요.
자, 이때 왼다리는 밖으로 꺼내져 있고요. 자, 왼쪽 해먹을 이렇게 뒤로 이렇게 스슥 스슥 이렇게 해주세요. 자, 지금 해먹이 내 엉덩이 뒤에 있어요. 그리고 나서 왼쪽에 있는 해먹을 펼쳐줍니다. 그렇죠. 뒤로 이렇게 펼쳐서 내 팔이 실루엣이 보이게끔.
예.
자, 그러신 다음에 이 뒤에 있는 해먹은 그 상태로 손을 아래로 보내셔서요. 내 손으로 발을 그렇게 이렇게 감싸주세요. 그렇죠, 그렇죠. 흙 감싸주고 왼발을 쑥 펼치면서 영차 일어나주세요. 음. 쌤처럼 저렇게 해먹이 좀 허벅지 위까지 올라가시는 게 좋고요. 자, 이렇게 하신 분들 오른쪽 해먹을 다 잡아주시고요. 몸을 해먹 뒤로 보내시면서 오른 다리를 해먹 사이로 보내실 거예요. 이게 이렇게 너무 내려가신 분들 올려주세요. 안 그러면은 돌릴 때 힘들어요. 아, 근데 이거 왜 이렇게 내려가 있지?
음. 저처럼 무릎이 아닌 아까 선생님처럼 허벅지까지 잘 당기면 되고요. 아까 제가 이제 여분을 많이 남기지 말라 했어요. 그래서 그 끝부분이 여기 남거든요. 그래야지 발을 찾기가 수월하세요. 이쪽으로 이렇게 싹 올려주시고요. 왼쪽 다리를 뒤로 넘겨주실 거예요. 뒤로 넘겨서 풀어주세요.
어, 얼, 얼마나?
그냥 이쪽으로 해서 풀어주세요. 그렇죠. 자, 그럼 이쪽 다리는 아예 이렇게 풀리실 거예요. 그런 다음에 이 왼다리를 오른다리에다가 파세 혹은 무릎을 이렇게 꼬아주시고요.
무릎을 꼬으라고요?
네.
어떻게?
그리고 이쪽을 해먹을 밀어주세요. 팔꿈치 쭉 펴서 밀어주세요. 그렇죠. 그런 다음에 이쪽 발을 아예 빼서 이쪽 발을 아예 빼주세요. 그렇지. 자, 그런 다음에 여기 끝자락을 찾아서 쭉 해주시면은 앉아있는 루나, 변형된 루, 루나가 되세요.
이거 맞아요?
네. 여기서 다리 이렇게 파세 이렇게 하셔도 되시고요. 아니면 다리를 꼬으셔도 됩니다.
이렇게?
네. 오, 아, 다섯, 넷, 셋, 둘, 하나. 내려오실 때는 그냥 얘를 잡으시고 음, 내려와 보실까요? 잡고 파세 하신 상태로 스르르르 풀고 내려오시면 돼요. 아니요, 잡고. 잡고 파세 자세로.
슉.
음, 그리고 나서 마지막에 파세 한 번 더 해주시고 톡 하고 내려오셔가지고 다리를 빼주시면 되세요. 그쵸. 자, 이렇게 하신 다음에 오른쪽 해먹을 다 잡고 오른 다리를 여기 사이로, 그렇죠, 슉 하고 넘겨서. 아, 이거 방송사고 아니야, 쌤? 나 이거 해먹, 아니, 아니 나 이거 해먹이 허벅지에 걸려서, 무릎팍에 걸려서.
선생님!